아, 그때 그 땅 살걸. 아, 그때 그 주식 샀어야 됐는데. 가치가 폭풍 상승한 뒤에야 하는 의미 없는 후회들. 그런데요, 중국에서 정말 뜻밖의 한순간에 일확천금 돈방석에 앉은 사람이 있습니다. 2007년 중국 베이징에 사는 엔지니어 허우는 친구들과 함께 술자리에서 흥에 취해 술이 지기를 만나면 천잔이 부족하고 좋은 친구가 만나면 말없이 취한다 라며 즉흥적으로 시를 지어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위에 있는 술에 말없이 취한다 라는 뜻의 모옌쭈이라는 이름을 붙인 그
이름 너무 잘 지었다. 야, 작명소에서 지은 것 같다, 야.
친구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이자 허우는 그래, 그럼 이거 상표로 한번 등록해볼까 하고 모옌쭈이라는 이름을요, 중국 공상행정관리국에 우리 돈으로 약 12만 원을 내고 상표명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때 상표 등록을 한 그의 선택이 그냥 재미로 해본 게 말이죠.
네.
6년 뒤 상상도 못할 반전을 불러왔습니다.
저기요, 그 상표 제가 살게요. 얼마면 되죠?
에헤이, 제가 더 비싸게 살게요. 나한테 팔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바로 그해 허우가 등록한 상표명을 필명으로 쓰는 중국 현대소설의 거장 모옌이 중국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기 때문입니다.
대박.
그리고 수상 이후 모옌의 인기가 폭발하면서요. 모옌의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모옌의 고향인 산둥성에서는 모옌 기념관 설립에 그의 고향집은 관광지까지 되는 등 아주 모옌 열풍이 분 겁니다. 그런데 이때 주류 회사들이 허우가 지은 그 상표, 모옌의 이름이 들어간 상표를 발견했고요. 저마다 허우에게 거액을 줄 테니 모옌 상표를 넘겨달라는 러브콜을 보낸 거죠.
야, 웬일이야.
허우는 고작 약 12만 원을 내고 등록한 모옌쭈이 상표를요, 중국의 한 주류 회사에서 약 18억 원에 사갔다고 합니다. 6년 만에 상표의 가치가 무려 15,000배나 급등한 거죠.
아, 근데 이게 말만 하고 나중에 이런 일 생기면 아, 그때 사놨어야 되는데 그때 할 걸 이러는데 뭐든지 해야 돼요. 그죠?
결국은 행동하지 않은 자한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예. 그렇죠.